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조선 중기의 문신인 택당 이식 선생의 접물잠을 살펴보겠습니다. 접물잠. 택당 이식. 군자가 자기 몸을 단속할 적엔 결혼하지 않은 여성처럼 행동을 해야 할지니 좋지 않은 사람과 말을 할 적엔 자기 몸이 더럽혀질 듯 여겨야만 한다. 더군다나 친구를 가림에 있어서랴 오직 선인과 더불어야 할 것이니 자세히 살피고 신중하게 판단해서 취하거나 버리거나 결정해야 한다. 친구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도 진정한 친구처럼 어울려 노닐면서 안색과 목소리를 일부러 맞춰가며 희희낙낙거리며 떠들고 웃노라면 거친 마음 등 기운이 어느새 돋아나서 날로 자라나 걷잡을 수 없으리니 추운 날은 많고 따스한 날은 적게 되어 지켜야 할 내 마음이 위태롭게 된다. 건어물 가게 속에 들어가거나 숯더미나 흙탕 위에 앉아 있어도 더러워지지 않고 얇아지지도 않는 것은 나와 같은 사람의 일이 아니니 마치 흰 모래가 진흙 속에서 검어지고 마치 옷에 기름때가 묻는 것처럼 내 모습이 완전히 바뀐 가운데 더럽게 휩쓸려서 내려가리라. 미처 깨닫지도 못하는 그 사이에 어느덧 그와 함께 똑같이 변하리라. 어찌 사귀는 일을 신중히 하지 않겠는가. 오늘부터라도 부디 경계하라. 말을 하더라도 깊은 말은 하지 말며 가까이 있더라도 친하게 대하지 말아야 한다. 고약한 냄새 만나면 피해가듯이 성을 쌓아 사나운 적을 막아내듯이 나의 말과 행동을 제대로 단속하면 타락하는 일을 그런대로 면할 것이다. 이상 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조선 중기의 문신인 택당 이식 선생의 접물잠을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양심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